안녕하세요. ETUDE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기범입니다. 오늘은 2017년 정유년 붉은 닭의 해를 맞이하여 출시된 계이득 아이와 립 제품을 활용해서 상큼하면서도 활기찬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속력과 커버력이 좋은 double lasting 파운데이션을 전용 퍼프를 사용해서 바르면 제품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어요. 얼굴 안쪽부터 가볍게 두드려 바르고 커버가 필요한 부분은 한 번 더 터치해서 두껍지 않으면서도 결점 없는 완벽한 피부 메이크업을 해주세요. Contour 브러쉬를 사용해서 coral빛이 담긴 소프트톤의 red 컬러인 태양계 여신을 눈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전체에 가볍게 펴주세요. 이때 눈 아래쪽에는 약간 힘을 주고 바르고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가볍게 터치를 하면 은은한 그라데이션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coral빛 베이스에 작은 골드 펄과 실버 펄이 어우러져 반짝이는 펄을 눈 중앙부터 펴발라줍니다. 이렇게 눈 중앙에 하이라이트 효과를 주어 눈매를 좀 더 화사하고 밝게 만들어줍니다. 플레이 101 블랙 펜슬을 눈 점막과 속눈썹 뿌리 부분에 채워서 눈매를 좀 더 선명하고 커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눈 꼬리 부분도 라이너를 더해 자연스러운 뒤트임 효과를 주세요. 브라운 컬러인 계획대로 술술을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 볼게요. 먼저 바른 아이라이너 위에 블렌딩하듯 바르면 자연스럽고 깊이감 있는 매력적인 눈매를 만들 수 있어요. 수분 베이스에 촉촉한 불금엔계느님 Liquid Lips Juicy를 입술 안쪽부터 채워서 펴발라주세요. 생생한 컬러가 오래가는 틴트 립스틱이기 때문에 수정 메이크업 없이도 하루 종일 예쁜 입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